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벌써 유월 첫째 주가 되었어요. 벌써 이천이십이 년의 절반이나 되었네요. 그러면 우리 남은 이천이십이 년을 큐티도 열심히 하고 예배도 열심히 드려볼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
네.
맞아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예배 시간에는 하며 예, 시작해볼게요. 예배 시간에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누워있지 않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지금 누워있다면 바로 일어나가지고 같이 찬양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해야 되는 새싹 큐티 다들 기억하고 있죠? 우리 이제 새큐송 같이 해볼 건데 이렇게 그냥 앉아가지고 찬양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삐, 안 돼요. 우리 같이 할렐루야 하면서 찬양 시작해볼게요. 다 같이 할렐 할렐 할렐루야.
잘 잤다.
아침 일찍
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오늘 하루
오늘 하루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수. 맞아요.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한번 내볼게요. 아침 일찍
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오늘 하루
오늘 하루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한 번 더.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 새싹 큐티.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이번에는 우리가 나무가 되어볼 거예요. 어떤 나무일까요? 바로 난, 난 성령의 나무. 우리 이제 성령의 나무가 되어볼 거예요. 다들 준비되셨죠? 허리손하고 시작해볼게요. 난, 난. 가지 준비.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성령의 햇살 받고 싶어요. 한 번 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성령의 성품 닮고 싶어요. 한 번 더. 나, 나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성령의 단비 내려주세요. 한 번 더. 사랑 기쁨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좀 더 작게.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좀 더 작게. 난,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이번엔 크게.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예! 맞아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성령의 나무가 되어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렇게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 닮아가면 우리 마음엔 미운 마음이 있을까요? 아름다운 마음이 있을까요? 헉! 맞아요. 바로 아름다운 마음이 있겠죠. 우리 친구들 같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시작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허리손하고 아름다운 마음들이 해볼게요. 오른쪽부터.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누굴 따라야죠?
우리 서로 사랑해.
손잡고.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우리 서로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허리손 하고 이 다음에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우리 서로 손을 잡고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우리 서로 사랑하면서 아름다운 마음으로 가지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아름다운 마음들이 가득하면은 우리가 누구를 닮아갈까요?
예수님이요.
맞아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겠죠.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우리 같이 이렇게 너와 나의 모습이 해볼게요. 허리손 하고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한 번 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이번엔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이번엔 은혜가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해볼게요. 우리 이렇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 중간에 친구들이랑 더블총 알죠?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한 번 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맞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아멘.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의 은혜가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한 번 더 예수님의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뭐가 흘러가죠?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어떤 게 가득가득하죠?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한 번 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가까이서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이렇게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이렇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럼 오늘 기도 시간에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나쁜 마음들을 회개하는 기도 시간을 가져볼게요. 같이 기도 소원하고 눈 꼭 감고 기도하는 이 시간 해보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면서 기도할게요. 한 번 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큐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건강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요셉이 애굽 총리가 된 것만 부러워하며 하나님 아버지, 저는 거짓말도 하고 하나님의 것을 내 것이라 주장하며 훔쳤습니다. 이런 저를 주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유다가 다말에게 나보다 옳도다 고백하는 믿음 있는 모습을 살아갔던 것처럼 저도 저와 친구들도 믿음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전도사님 통해서 말씀 들을 때에 저희 마음이 좋은 밭이 되어서 잘 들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콩닥콩닥으로 함께 인사해 볼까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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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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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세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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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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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한 번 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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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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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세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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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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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전도사님,
먼저,
친구들,
나중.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을 먹어요.
말씀을 먹어요.
냠냠냠냠 아멘.
냠냠냠냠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매일매일 먹어요.
매일매일 먹어요.
냠냠냠냠 아멘.
냠냠냠냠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말씀송으로. 무릎 치고 손뼉 치고 하나님 찬양. 어떻게?
크게.
무릎 치고 손뼉 치고 말씀을 들어. 어떻게?
쫑긋.
준비해 우리 아빠 다리 손바닥 성경 눈으로 함께 읽어요.
그때에 유다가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말했습니다. 베냐민을 우리와 함께 보내주십시오. 그러시면 지금 당장 떠나겠습니다. 그렇게 하셔야 우리가 죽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아버지와 우리 자식들이 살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팔 절 말씀. 아멘.
제목, 내 책임이에요.
짠! 이게 뭘까요? 이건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영차 영차 끌어당길 수 있고 내가 싫어하는 것은 저리 가 밀어낼 수 있는 마음의 자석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야! 내가 좋아하는 것들은 다 가지고 올 거야. 당기고 싶나요? 아니면 내가 싫어하는 것들은 저리 가 밀어내고 싶나요? 전도사님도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모든 것들을 영차 영차 다 끌어당기고 싶어요. 오늘 말씀에 야곱은 놓기 싫은 것이 있었대요. 친구들, 야곱 가족에게 기근이 찾아왔어요. 먹을 것이 하나도 남지 않아 굶어 죽게 생겼죠. 힘들어하는 가족들을 위해 유다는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먹을 것을 얻으러 가야 한다고 말했어요. 애굽의 총리가 베냐민을 데리고 오지 않으면 먹을 것을 줄 수 없다고 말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야곱은 내가 제일 사랑하는 베냐민을 보낼 수 없어 라고 말했어요. 다른 자녀들보다 베냐민을 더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다른 자녀들은 잃어도 우리 베냐민을 잃을 수는 없어. 나는 베냐민만 있으면 괜찮아. 이렇게 말하는 야곱에게서 베냐민을 데리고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집에도 나만 생각하는 욕심으로 놓기 싫은 베냐민이 있어요. 아빠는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큰 차, 더 큰 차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면서 아빠가 좋아하는 영차! 아빠 마음에만 쏙 드는 자동차를 사요. 짠! 엄마는 다 너 잘 되라 그러는 거야. 이것은 다 너를 사랑해서야. 라고 말하면서 엄마를 위해서 자녀를 양육해요. 영차! 짠! 영어학원 가야지, 수학학원 가야지, 음악학원 가야지. 우리 친구들은 장난감만 사주면 동생하고 사이좋게 지낼게요. 짠! 유튜브 한 개만 보고 큐티 잘할게요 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만 하고 싶어 해요. 이렇게 야곱처럼 우리는 내가 너무 좋아해서 놓기 싫은 베냐민이 있어요. 바로 그때 유다가 말했어요. 우리가 함께 가야 모두 살 수 있어요. 우리 가족의 죄를 제가 대신 회개할게요. 제가 책임지고 베냐민을 안전하게 데리고 올게요. 내가 책임지겠다고 적용하는 사람이 우리를 살릴 수 있어요. 우리 아빠는 가족들을 위한다고 말하고는 내가 갖고 싶은 차를 골라서 미안해 하며 나만 타고 싶었던 자동차를 잘 보내주고 가족들을 위한 차를 사는 선택을 해야 해요. 우리 엄마는 영어 공부해, 수학 공부해, 음악 학원 가. 내 욕심으로 힘들게 해서 미안해. 자녀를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마음을 잘 보내주고 예수님께 자녀를 맡겨야 해요. 우리 친구들도 내가 갖고 싶은 장난감, 내가 하고 싶은 유튜브만 보고 싶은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을 잘 보내주고 아빠, 엄마 말을 잘 듣는 선택을 해야 해요. 전도사님도 보내주고 싶지 않은 베냐민이 있어요. 바로 집을 예쁘게 꾸미고 싶어하는 마음이에요. 가족들을 위해서 더 깨끗하고 정리정돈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가족들이 원하지 않을 때 집을 정리하고 청소를 하고 싶어 해요. 전도사님도 우리 가족들이 원할 때 기다려주고 함께 정리할 수 있도록 잘 기다려주는 적용을 하도록 할게요. 나만 생각해서 놓기 싫은 것은 무엇인가요? 친구들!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이 시간 두 눈 꼭 감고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마음과 사랑을 담아드리는 예물을 기뻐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